드라마 크래시가 얼마 뒤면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는데요. 이번에 다음 시즌을 예고하는 여러 떡밥들이 투척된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 아들을 손절해버린 비정한 아버지 표명학. 폭로당하기 전에 자진납세로 여론의 동정표라도 얻으라는 이태주의 설득 때문이었죠. 아버지에게 배신당한 표정욱은 그날 자신에게 사건을 조작하게 만든 게 아버지라고 자백합니다. 그 당시 미성년자였던 자신은 그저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라 증언하는 표정욱. 사실 이태주는 표정욱이 어떻게 반응할지 미리 예견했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형량을 줄여보기 위해 아버지를 물고 늘어진 표정욱. 이태주가 표명학의 통수를 치고 함정을 팠을 줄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을 예고하는 듯 박지영 배우가 등장하기도 했죠. 민소희가 이태주를 가만둘 것 같지도 않고 말입니다. 이제 결말까지 단 일 회만을 남겨두고 있는데 연호가 섬으로 들어가 새로운 사건을 맡게 되다니 꽤나 의외인데요. 왠지 다음 시즌은 바로 이 섬에서 여러 가지 사건들을 해결하는 에피소드들로 이루어지는 게 아닐까 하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